네, 여러분들을 아름답게 만들어드릴 미녀들의 뷰티쇼, 미녀들?
음. <laughs>
<laughs> 네, 미녀들의 뷰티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, 쇼핑 플래너 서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혜정입니다. 음.
아, 네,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. 벌써부터 이 금가루가 반짝반짝, 와, 색다르죠.
와, 비주얼부터가 남다르다, 진짜.
남다르죠.
네.
네, 네, 네.
일단 안에 보시면 뭔가 금박이 막 박혀있는 거 보이시죠?
와, 진짜.
요 금은 우리 또 전문가 언니가 알잖아요.
아, 그러니까요.
비싼 에스테틱 관리나 들어가는 그런 관리 아니에요?
진짜예요.
어.
이 금, <clears throat> 이 금박 관리 같은 경우는 이 금 골드 관리라고 저희가 많이 칭을 하는데, 이 골드 관리는 피부 샵을 가도, 뭐 피부 관리실을 가도 정말 가장 비싼 관리 중에 하나예요.
어. 그쵸? 응. 응. 응? 응, 응.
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화장품에 넣, 넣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이 잠깐 관리받는 그 한 시간 관리받는 그것도 이삼십만 원씩 뚝딱인데 여기에 이 금가루가 가득 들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여러분 피부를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
맞아, 맞아. 어, 어. 어. 그러니까요.
네네.
그러면서 이 베이스는 마-, 뭐냐면 바로 그 사람 피부의 재생에 그렇게 좋다라는 달팽이의 그 점액질이 들어가 있어요.
바로 와, 그러니까요. 여기에 골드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.
응.
달팽이 점액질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. 재생에 효과적이고요. 심지어 노화, 탄력, 모공, 주름, 심지어 거의 원 플러스 원이나 마찬가지 아닌가요?
모공. 아이고. 어. 그쵸, 그쵸. 그러니까 인터넷에 딱 찾아보세요.
네.
얘 하나에 삼만 구천팔백 원이래요. 근데 오늘은 그럼 뭐야?
네.
두 개를 주는데 삼만 구천 원에 드린대요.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지.
와, 진짜. 근데 심지어 짜잔.
응. 야, 요 그린 마스크팩.
<laughs>
진정하시기에 딱 좋은 저희가 그린 마스크팩까지 열 개도 아니고 무려 스무 장을 챙겨드린대요.
스무 장. 야, 진짜 이렇게, 아니 이렇게 막 드려도 되는 거예요, 저희?
말도 안 돼, 진짜. 어. 음, 그러니까.
막 드려도 괜찮아요?
역시 피그 라이브니까 오마이갓 핫딜 시간이니까 이렇게 받아가실 수가 있겠습니다.
<laughs> 역시 피그라이브니까. 그러니까요. 아, 진짜 저렴하네요.
음.
진짜 우리 여성분들 화장품 코너나 뭐 이렇게 백화점이나 이런 데 가서 화장품 한번 사려고 해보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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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런 에센스나 세럼 같은 경우는 고농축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뭐 스킨 로션 이런 것보다 좀 많이 금액이 되거든요.
음, 음. 그럼요. 어.
특히나 이런 기능성, 뭐 미백이나 주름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은 특히나 더 많이 그래요.
그쵸. 어, 어. 맞아.
비싸요.
어.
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저렴한 금액에 판매를 할 수가 있느냐?
음, 음.
저희 피그라이브니까.
음.
<laughs> 네네.
아니, 근데 또 이제 걱정을 하실 수가 있는 게, 근데 얘가 달팽이래. 달팽이 너무 비싸고 너무 좋은 건 알겠는데, 그러면 약간 끈적이거나 뭔가 발랐을 때, 아, 그 다음 제품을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뭔가 무겁거나 하진 않을까 싶으실 수가 있어요.
네네. 그쵸. 그쵸. 걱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, 진짜로.
어, 어, 어.
근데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
자, 이렇게 투명한 점액질이 이렇게 느껴지실 거예요. 뭔가 너무 끈적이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되게 흐르는 뭐 그런 제형감도 아니면서 적당히 이렇게 맺히는 제형감, 뭔가 젤리 같은 느낌?
와, 네. 와, 네네.
그런 느낌을 확인을 하시면서 이렇게 보시면 안에 금 성분이 탁탁탁탁탁 보시면 금이 반짝반짝반짝 하시는 게 보이실 거예요.
어, 가득 들어가 있네요. 네네. 네.
얘를 이렇게 펴서 발라보시면 요게 뭔가 너무 끈적여서 아, 막 화장품 밀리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너무 끈적여서 막 다음 제품 발랐을 때 막 밀려나고 때처럼 밀려나는 거 아니야? 아니요.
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
요렇게 뭔가 수분감 넘치는 제형감으로 싹 하니 퍼지니까 딱 바르셨을 때 와,
와, 아, 보이기도 엄청 촉촉해 보여요.
너무 시원하고 너무 촉촉하다.
와, 진짜.
어, 그러니까 요렇게 영양감 넘치게 바르시고 그 위에 그린팩 딱 얹어보시면 그린티팩.
와, 그린티팩.
어.
그 다음날 뭐 소개팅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너무 좋다, 너무 좋다.
<laughs> 그러니까요.
예, 예, 예.
이거를 딱 뜯어보면 진짜 가득가득 들어가 있어요.
어. 야. 어, 어, 어.
영양분이 여기 시트에 가득 묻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앰플을 뭔가 한 병 싹 부어놓은 듯한 느낌.
여기 있지 않아요. 부어놓은 거예요.
어, 어.
여러분 스무 장이 그냥 갑니다.
야, 그러니까 순면이 좋은 게 뭐냐면요.
네.
내 피부에 밀착되는 그 밀착력이 너무 좋은 거예요.
그쵸.
그러다 보니까 이 좋은 앰플 성분을 피부에 다 넣어드리는 거죠.
다 넣어주는 거예요.
얼굴을 탁 뭔가 잡아주는 느낌?
그쵸.
음.
내 얼굴 요 옆면까지 이것도 또 충분히 얼굴 크신 분들도 가능하십니다.
예. 아, 나 우리 피디님 부르고 싶다.
네, 옆면까지도. 한번 제가 어, 얼굴 크신 우리 피디님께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음. 또 우리 피디 황정민이신데, 황정민.
네. <laughs> 그러니까요.
음. 우리 대두 피디님이 이게 딱 맞아요.
와, 아니 이렇게 얼굴이 크신 남자분들도 이게 맞네요.
와. 어, 맞네요. 부드럽죠?
딱 발, 그 붙였을 때 느낌이 참 밀착력이, 어, 진짜 밀착력이 너무 좋네요.
어. 음. 어. 그러니까 요거 두 개만 요렇게 해도 관리는 끝인 거죠.
그러니까요.
음.
아니 진짜로 너무 좋아요. 지금 어, oh my god 보이시죠?
음.
골드 에센스 딱 보이기에조차도 벌써 금가루가 반짝반짝합니다.
진짜 진짜.
네, 말도 못하죠.
와, 진짜 프리미엄의 고급 관리를 보고 계십니다.
그러니까요.
음.
이 좋은 제품으로 뷰티쇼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음. 그쵸. 자, 저 이렇게 욕심 안 내는데요.
네. 네.
끝나면 이거 들고 그냥 튈 거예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그 정도로 좋습니다.
<laughs> 아, 그러니까요.
아, 아,
정말 좋습니다. 정말 좋은 제품 여러분들 정말 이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음, 안녕!
네, 감사합니다.